이번에는 조금은 다른 생각이 들어서 좀 많이 슬픈 것 같습니다. 그러기에 더더욱이나 이번에 쌓아온 추억들, 그리고 즐거운 시간들, 그리고 무대 위에서 흘렸던 땀과 열정과 눈물들, 그리고 함께했던 스태프분들, 컴퍼니 매니저분들, 컴퍼니 모든 사람들, 정말로 소중한 시간으로 제 마음 깊숙이 언제까지나 간직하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뭔가 <clears throat> 저도 우리 또 석준 배우님과 마음이 좀 비슷해요. 출연을 하고 아, 희한할 정도로 저희 더테일 에이프릴 페스티벌 하면 희한한 일들이 자꾸 생겨요. 근데 그걸 또 열심히 이겨나가고 그 이겨나가는 힘의 원동력은 당연히 일 번은 여기 앉아 계신, 그리고 또 오늘 아, 오고 싶었지만 못 올 수도 있었, 못 오신 <laughs> 네, 관객 여러분들께 혹시나 이 영상을 또 이제 보실 수도 있잖아요. 어, 이 공연을 너무 사랑했지만 오늘 자리에는 함께하지 못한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여기 앉아 계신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, 네. 김춘수님의 꽃이란 시를 참 좋아하는데, 네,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셔서 저희 작품이 꽃으로 불릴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그 꽃의 뿌리에는 지금 뒤와 또 우리 분장실에 있는 스태프분들이 아주 꽉 붙들어주고 계세요. 아, 거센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쁘게 피어날 수 있도록 저희가 아주 꼭 붙잡아주고 계셔서 진심으로, 예, 항상 어느 공연이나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하지만 어, 왜인지 모르겠지만 또 이번 더테일 스태프분들 유독, 예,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진짜로 사랑으로 우리 배우들을 보듬어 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이 앞에 앉아계신 관객 여러분들, 참 배우로서 보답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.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하겠습니다. 뭐 너무 당연하고 좋은 말이죠. 더 좋은 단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딱히 찾지는 못하겠고 그냥 일상생활을 좀 더 잘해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말 한마디, 표정 하나, 움직임 하나가 좀 더 여러분들께 좋은 고민거리와 생각거리, 볼만한 거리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우리 현석준 배우님도 진짜 그런 배우고요. 제가 보증하는 그런 배우 중에 한 명이고, 제가 뭐라고? <laughs> 그렇지만 그런 배우들이 모여서 열심히 좋은 그림을 만들어 봤는데, 이게 저희 기억 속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도 계속 예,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여러분들의 상상 안에서 마음껏 꽃처럼 피어나고 또 시들었다가도 더 아름답게 피어나고 이런 상상의 거리가 돼서 여러분 삶에도 원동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볼 때, 거울을 바라볼 때, 예, 저희 더테일이라는 작품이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좋은 반연이 될 수 있도록 감히 예, 기원을 조금 해보겠습니다. 아, 마지막으로 인사를 좀 드릴까요, 이제? 네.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따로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희한해, 그죠? <laughs> 이거에 뭔가 좀, 그죠?
왜 이래? 왜 이럴까요?
뭐 이게 이 에필로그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아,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진짜.
어때, 다음 시즌에 바이런으로? 아니에요? 존과 바이런 어때요?
존이랑이요?
네.
괜찮겠어요?
<laughs>
감당 가능하시겠어요?
왜 무슨 일 당한 사람처럼 얘기를 하고 그래요?
나비 같 나비 같다.
<laughs> 왜요? 어. <laughs> 무슨 일을 당하신 것처럼.
<laughs>
우리 그 안에만 있었잖아요. 오늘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얼른 나가셔서 맛있는 것도 커피도 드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좋은 추억 잘 담아가 주시면 저희 인생은 너무 가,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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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